사랑했었던 그때 네가 떠나간 적 있겠죠. 모든 게 내 탓이라 생각이 든 적 있겠죠. 나 그래서 잡지 못했죠. Oh. 이런 아픈 추억은 모두 잊을 수 있을 거라, 다른 사랑이 찾아올 거라 생각했었죠. 왜 그런데 잊질 못하죠. Oh, come on. 그저 하늘 바라보며 외치죠 다시 한번 나를 사랑해줘. 내 맘속 작은 바람이 비가 되어 내려오면 다같이 내 사랑이 가슴에 내리며 내 사랑이 입술에 닿으면 내 사랑에 내게 외치면 비가 내리는 그 길을 따라 걷다가 걷다가 걷다 보면 바라던 내가 널 기다려. 믿음이라는 열쇠로 사랑의 상자를 열어 사랑이란 기도를 전하는 전화를 걸어. 내 맘이 널 찾지 못해도 oh, oh, oh. 그저 하늘 바라보며 외치죠 다시 한번 나를 사랑해줘. 내 맘속 작은 바람이 비가 되어 내려오면 더 크게 내 사랑이 가슴을 내리며 내 사랑이 입술에 닿으면 내 사랑에 내게 외치면 비가 내리는 그 길을 따라보고 돌아가 그대로 내 삶에 단 한 번 기도했던 대로 이렇게 외치면 사랑비가 내려와. 소리 질러.
소리 질러. 내 귀를 간지럽히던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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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지면 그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서 있어. Yeah. 내게 다시 오라는 기도. Oh yeah, yeah. 한 번 더 yeah. 감사합니다.
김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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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랜만이에요.
네.
아니, 김태우 씨, 일단 정식으로 인사를 한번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네, 어, 군포시민 여러분, 어, 철쭉축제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가수 김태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와우! 태우 씨, 혹시 놀라지 않았어요?
네.
비가 와서 앞줄에 한 세 줄 있고 텅텅 비어있을 줄 알았죠?
깜깜해서 아까 차에 잠깐만 요 앞에만 보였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아무도 없는 줄 알고, 이야, 깜짝 놀랐어요.
어, 우리 군포 시민 여러분들은요, 아까 열두 시부터 이렇게 앉아 계신 거예요.
와.
누구 때문에? 김태우 씨 때문에.
<laughs>
여러분 맞죠? 김태우의 큰 힘찬, 힘찬 함성 쏴주세요! 네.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오는데 굉장히 길이 많이 막히더라고요. 이게 또 도로를 통제하다 보니까.
네네네. 네.
근데 사실 비가 많이 와서 좀 오면서도 걱정했거든요.
네, 우리는 비가 중요치 않아요.
네.
예.
그래서 사실 이 노래가 마지막 곡이었는데 첫 번 땡겼어요.
네. 아, 땡겼어요? 아, 잘했어요.
예, 지금 불러야지 어울릴 것 같아서.
아니, 사랑비 부르니까 비가 그쳤어요.
아, 그래요?
오, 와, 이거 묘한 매력이 있는데. 한 곡 더 부를까?
어, 괜찮아.
어, 완전 그치게?
<laughs> 어, 진짜 그쳤네?
오, 그쳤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우리 군포 시민 여러분들이 이 철쭉축제가 열한 번째, 십일 년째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런데 매번 어, 이 무대에서 많은 분들이 너무 좋은 기운을 받고 가셨다고 했어요.
네.
태우 씨, 어떤 기운이 오는 것 같아요?
일단은, 어, 이렇게 야광봉으로 물들어, 물 수놓아 주신 게, 어,
네. 이 철쭉의 어떤 그 느낌 아니에요?
어, 확실히 나요.
예?
예.
어.
그리고 군데군데 있는 저의 또 하늘색, 어, 야광봉들이 굉장히 좀, 어, 알록달록하게 약간 뭔가 술을 놓은 그런 느낌이라서 굉장히 예쁩니다.
예. 어. 이게 철쭉의 느낌입니다. 야간 철쭉이라고.
예. 어, 근데 진짜 철쭉 같아요.
어, 예.
예.
아, 우리 태우 씨가 군포에 또 오셨으니까 노래로 쭉 한번 달려봐야죠.
네네.
어떤 노래?
다음 곡은, 어, 여기 그 제작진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list up을 해서 보내드렸는데, 어, 아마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어, 연령대가 좀 높으실 거라고.
네. 네네. 연령대도 높지만 퀄리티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 군포문화재단이 굉장히 퀄리티가 높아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노래를 하나 바꿨습니다.
예. 어떤 노래?
어, 나훈아 선배님 노래를 하나 준비했는데,
어, 진짜로? 진짜, 진짜로요?
아, 진짜요.
어.
이 나훈아 선배님 노래인데, 근데 좀 스타일을 제 스타일로 바꿔서, 네, 바꿔봤어요.
어, 김태우 버전의 사랑이에요.
네네.
자, 여러분, 즐길 준비 되셨죠? 네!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같이 불러주세요.